아멘. 맨 마지막 절이 의미가 있죠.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우리가 말씀 읽으면서 이렇게 느낌이 오는 것들은 깊이 생각을 하면서 예, 굉장히 메시지로 이렇게 잘 정리해야 됩니다. 이제 오늘 이제 오늘은 어, 이스라엘의 그 사사기에 나타났던 사사들 중에 열두 명, 열두 명이 있었는데 그 열두 명 중에 마지막 사람인 바로 삼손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어제 주일부터 새벽 예배 말씀에서 이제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열, 사사기에는 몇, 몇 명의 사사가 있었다 그랬어요? 열두 명 꼭 기억하시고, 마지막 사사가 바로 삼손에 대한 이야기로 이제 마지막에 사사입니다. 또 물론 그 뒤에 또 사사의 이야기가 있지만 마지막 사사가 삼손이었다. 어, 삼손이라는 뜻은 어, 태양과 같다라는 뜻이에요. 태양과 같다. 삼손의 이름이 태양과 같다 뜻입니다. 어, 본문의 그 배경을 보시면은, 본문의 배경을 보시면은 이제 자세히 좀 주의해서 이렇게 차이점들을 보는 눈이 여러분 열리셔야 됩니다. 여기 일 절에 보니까는 이스라엘 자손이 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시리라. 사십 년 동안. 그러니까 블레셋의 압제에 사십 년 동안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이 사십 년은 사사기에서 나타난 압제 기간 중에 가장 긴 시간이 사십 년이에요. 그 차이가 있어요. 예, 이 블레셋 사람의 압제에 가장 이방인들에게 어, 잡혀서 살았던 사람 기간이 가장 긴 사십 년이라는 거죠. 그리고 삼손은 이제 이십 년 동안 나중에 태어나서 사사 역할을 합니다. 사사 역할. 그리고 마지막에 여인에게 꼬임 받아가지고 두 눈이 뽑히는 그런 일이 일어나죠. 그러니까 사십 년 동안 블레셋의 압제에 있었고 삼손은 이십 년 동안 사사 역할을 했다. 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어, 이 절에 보니까 소라 땅의 단 지파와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여기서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시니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자, 이 내용을 보면은 이제, 어, 하나님이 나타나서 사십 년 동안의 그 노예의 블레셋 압제에서 해방하려고 지금 나타나시는 장면이에요. 그런데 우리 여기서 주목할 게 뭐냐면은 차이점을 보셔야 돼요. 그 성경을 전체로 읽어야 되는 게 뭐냐면, 전에서 우리가 미디안이라든가 이런 압제를 당할 때는 백성이 회개를 하고 부르짖었어. 주여, 우리를 살려달라고 하는 거지. 그리고 여기는 그게 없어.
자, 이게 또 의미가 돼요. 이게 우리가 어, 왜 그러면 회개를 안 하고 부르짖지 않았을까? 그만큼 악이 심해서 하나님을 다 잊어버렸어. 하나님을 내 구원할 수 있는 힘도 없어. 완악하고 강팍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보면 하나님이 이들을 구원하려고 지금 마노아라는 사람이 나타나잖아, 아내에게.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가 부르짖지 않아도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헤세드, 하나님의 인자와 자비와 신실하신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백성들을 그대로 두고 볼 수가 없어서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역사하셨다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뭐 내가 저를 도와주세요 해서 구원받은 게 하신 게 아니라 그렇게 할 수도 없는데 하나님이 임하셨다 이거예요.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이것도 메시지가 되는 거예요. 어, 우리가요, 음, 저 같은 경우도 만약에 어, 우리 부모님이 주여 어, 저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 가족을 구원해 주시고 그렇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어, 우리 가족에 임해가지고 저한테 임해가지고 제가 목회자가 되잖아. 그런 경우는 뭐예요? 내가 뭐 예수를 좀 어느 정도 믿어가지고 저를 써주세요 한 게 아니라 일방적으로 하신 거예요. 이런 걸 갖다가 하나님의 강권적인 사랑, 일방적인 사랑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도 기도할 수 없고 구할 수도 없는 상태인데, 그래서 로마서에 보시면 나오잖아요. 우리가 간구를 못하고 힘이 없어 이렇게 넘어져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구하신다는 거지. 여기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본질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이잖아요, 그렇지? 그냥 백성이 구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보면 그렇다고 우리가 방심하면 안 돼요. 구원을 하는 거를 요청을 하는 거를 중단하면 안 돼요. 기도하는 거를 쉬면 안 돼요. 근데 하나님은 그런 것도 있다는 거, 다양성을 보셔야 돼요. 우리가 구하지 않아도 아시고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이심도 아시는, 그러니까 생각의 폭을 다양하게 생각할 줄 알아요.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한쪽에 치우지 말고 구원만 해야, 기도만 해야 주, 꼭 기도해야 된다, 그럼 안 하면 안 된다, 그게 아니라는 거지. 우리가 기도를 안 해도 하나님이 알아서 또 구원하시는 것도 있다라는 다양한 하나님에 대한 포괄적인 이해를 하셔야 하는 거예요. 그게 지혜예요. 지혜는 편협되지 아니하고 치우치지 아니하고 조화롭고 다양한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지혜라는 것은 하나만 주장하면 안 돼요. 예수 믿으면 무조건 축복만 받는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고난도 받을 수 있다. 고난이 다가 아니라 복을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다양성에 대한 것들을 봐셔야 돼요. 어떤 분은 옛날에 그래요. 목회자는 무조건 고생해야 된다. 틀린 생각이에요. 왜 목회자가 고생만 해야 됩니까? 때로는 하나님의 목회자가 축복을 받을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그렇지 못하면 이제 맨날 이제, 이제 목회자들에 대한 오해를 하고 뭐 그 목회자들은 다양하게 고난 받는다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다양함을 보면서 이런 캐치를 할 줄 알아요.
여기서 이제 하나님이 이제 구원에 있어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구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친히 어, 정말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주님 강림하셔서 우리를 백성들을 구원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어, 예수님이 오신 것도 하나님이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어, 강권적으로 역사해가지고 하나님 일방적으로 역사해서 구원하신 것도 있다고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임신하지 못함으로서는 사건 속에 이제 삼손을 주시거든요. 여기서 보면은 임신하지 못한다는 의미는 일반적인 어떤 질병에서 그럴 수 있지만 때로는 영적으로 보면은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세례 요한도 그랬죠. 세례 요한도. 한나도 그랬어요. 근데 한나도 아기를 못 낳았을 때에 사무엘을 주셨단 말이지. 엘리사벳도 아기를 못 낳았습니다. 그때 늙어서. 근데 하나님이 세례 요한을 주셨어요. 여기 삼손도 그, 그 부인이 아기를 못 낳았어. 근데 하나님이 삼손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임신하지 못한다는 것은 일반적으로 보면은 뭐 신체적인 연약함도 있고 환경적인 요인이지만은 때때로 영적으로 보면은 다 깊은 뜻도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이것도 여러분이 생각을 잠잠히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뜻이 있을까? 그러니까 이것을 말하면 되면 문제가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 임신뿐 아니라 뭔가가 해결이 안 되고 오랫동안 중한 병이 있거나 어떤 뭔가 고질적인 문제가 있을 때는 거기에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다. 그러니까 그 뜻만 찾으면 그 문제는 속히 해결될 수 있다는 거지. 영적인, 특별히 영적으로 연결되는 거. 아무리 노력해도 안 돼. 힘써도 안 돼. 왜 안 될까 할 때 거기에 하나님의 문제 속에는 하나님의 깊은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을 있다. 그 뜻을 잡고 찾고 잡으면은 문제가 금방 단순간에 해결될 수도 있다는 것들. 이런 것도 여러분이 잠잠히 여러분이 이제 영적인 의미를 찾으셔야 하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삼 절에서 보면은 여인에게 그 삼손의 어머니에게 말씀하기를 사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는 삼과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누구 여기서 보면은 삼손에 대해서 말한 것이 아니라 어, 그 삼손을 잉태하는 엄마에게, 어머니에게 말씀한 거죠. 어머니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고 어떤 부정한 것도 만지지 말라, 먹지 말라. 부정한 것은 이제 뭐 독수리나 싸나운 거, 어, 뱀이라든가 지느러미가 없는 거, 그런 것들을 이상한 야리꾸리한 것들을, 박쥐나 이런 거. 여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을 잉태하는 어미가, 어머니가 거룩할 때 이걸 요청한 거예요. 어머니가 거룩한 사람에게 거룩함이 만들어진다는 거지.
그래서 하나님 때때로 어떤 사람들을 쓸 때는 그 어머니의 믿음, 어머니의 어떤 영적 상태를 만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태중의 아기를 뵐 때, 잉태할 때 그 어미가 굉장히 거룩해야 된다는 거죠. 그 찬송하고 예배드리고 성령 충만한 상태가 될 때 하나님이 그 자녀들에게도 거룩함의 영이 임하는 거죠. 여러분 일반적으로 그렇죠? 애기 가졌을 때 막 술 먹고 뭐 도박하고 뭐 이상한 짓 하면은 애한테 바로 영이 가는 거예요. 그 같은 원리니까 여기도 보니까는 거룩한 자가 나타날 때에 어미에게 음, 명령하기를 너는 애기를 간 동안에 포도주와 독주 부정한 거 먹지 말어 라고 한 것입니다. 이런 것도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영적으로 거룩하면은 거꾸로 말하면 연결시키면 여러분 자녀들 중에 거룩한 주님의 일꾼이 나올 수 있다 하는 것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보면은 예, 이걸 보면 저는 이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메시지를 딱 만드는 게 뭐냐면은 어, 하나님께서 쓰는 사람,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은 사람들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절제를 배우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 멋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한 사람은 주님 일꾼이 될 수 없어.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지 않는 사람, 육체의 어떤 어떤 정욕과 욕망과 이런 거 먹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걸 하지 않으면서 자기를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일꾼이 될 수 있다. 우리는 이제 우리가 사역자가 되고 목회자가 되면 될수록 그러더라고. 항상 그래서 절제를 해야 되고 규모 있게 하고 자기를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이 되셔야 돼요. 원래 목회자뿐 아니라 모든 리더들은 다 그렇게 해요. 훌륭한 사람들은, 성공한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잘 다스립니다. 그리고서 뛰어난 거예요. 먹을 거 다 먹고 안 되고, 어? 놀라고 다 놀러 가지 아니하고, 이런 사람들은 자기를 쳐서 복종하고 공부하고 연마하고 운동하고 다스리는 거예요. 자기 생활을 컨트롤하는 거예요. 그래서 절제를 못한 사람들은 하나님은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 사역을 하기 전에 사십 일 동안 금식을 하고 세 번 시험을 받으셨죠. 그래서 이 하나님 일꾼은 반드시 통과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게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대한 거를 패스를 해야 돼요. 통과를 해야만이 이 육체의 정욕과 음식과 이런 것들을 특별히 하나님의 종들은 통과를 해야 쓰시는 거예요. 한나는 하와는 그걸 통과 못했죠. 그래서 저 사람 아담이 실패했죠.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 일꾼은 반드시 어, 이런 것들, 육체적인 것들을 통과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만이 쓰임받고, 그렇지 못하면 사단이 역사하지 않고 꺾이지를 않아요.
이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는 사도 바울도 그걸 알았어요. 그렇게 말씀했죠. 그래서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자기 일에 절제하나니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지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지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기기를 다툰 자는 절제하나니, 우리는 영적으로 이기기를 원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절제해야 돼요. 그래서 다름질하기를, 그럼 절제가 어떤 절제냐, 무조건 참는 게 아니라 향방 없는 것 같지 않고 하지만 향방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절제는, 진정한 절제는 목표가 분명하고 그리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방향이 구체적으로 이렇게 절, 정확하게 데이터가 나오고 수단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목표 설정과 전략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게 그거에 따라서 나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공한 사람은 다 목표가 있고 전략이 다 있어요. 일본에서 우리 제일교포 중에 손정의라는 소프트뱅크 사람이 미국, 일본에서 최고하는 사업가예요. 그 사람 재산이 몇십 조가 되는데 손정의 아시죠? 소프트뱅크 손정의. 이 사람은 목표를 딱 세웠어요. 자기 몇 살 때에 몇천억을 벌고 앞으로 이제 세계적인 사업가가 되겠다고 꿈을 딱 가졌어요. 그리고 그 사람은 자기 전략을 세웠어요. 이거를 손정의 병법이라 해가지고 그 사람 이름이 또 손씨니까 손자병법을 통해서 손정의 병법에서 구십 도략인가를 그걸 만들었어요. 전략을 짜가지고 자기가 어떻게 처세할지, 어떻게 사업을 할지, 어떻게 음, 돈을 벌지 전략을 다 짰어요. 그거를 깊이 연구했어요. 그 손정의 도략이라 해가지고 그렇게 연구해서 전략을 정리해가지고 자기 삶의 패턴을, 목표를, 방향을, 자기 삶을 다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성공한 사람들은요, 자기 일을 절제합니다. 삼성의 그 이재용 부회장, 회장도 이 사람도요, 어, 감옥에 한번 들어갔었죠. 근데 감옥 가가지고 뭐 했냐면요, 감옥에서 일 년 몇 개월인가 있었는데 맨날 감옥에, 그 사람 독방 쓰잖아요, 그치? 운동장에서 달리기를 했대, 달리기. 자기 체력을 달리기를 계속. 그래서 맨날 보는 것이 그 사람 뜀박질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체력 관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씨이오들, 훌륭한 사람들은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합니다. 오늘 여러분도 규모 있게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자기 컨트롤을 잘해서 여러분이 많은 것들을 다스리고 갱신하고 고치시는 여러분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정확 중요한 건 뭐냐면은 어, 자기 절제를 못한 사람들은 큰 일을 할 수 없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이제 드릴 수 있는 말씀은 나실인에 대한 말씀을 좀 하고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나실인. 자, 나실인. 꼭 여러분 나실인에 대해서 배워야 됩니다. 자, 우리 민수기 한번 육 장을 보도록 합니다. 민수기 육 장. 민수기 육 장. 민수기 육 장을 보겠습니다. 요 말씀을 잠깐 접고요. 민수기 육 장.
자, 한번 쭉 그냥 읽음으로써 여러분이 이제 한번 보시고 민수기 육 장을 육 장. 그래서 꼭 기억하세요. 나실인 민수기 민 육 장이다. 민수기 육 장이다. 기억하시고 나중에 더 깊이 연구하시는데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여기 예, 육 장 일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남자나 여자나 특별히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 하고. 그러니까 나실인은 서원을 해서 이루어주셨어. 그리고 남자와 여자가 관계없이 다 돼. 그 다음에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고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고 식초, 포도주도 마시지 말고 생포도주나 건포도 먹지 말지니. 왜냐면 포도주가 술이 될까 봐 그래요. 그래서 나무손은 씨나 껍질도 먹지 말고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동안에 삭도를 절대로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근데 아마 이제 제일 좀 나실인 될 때는 아마 삭 머리를 밀고 나실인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실인이 끝날 때는 나실인 기간에는요 머리를 안 대. 그리고 끝날 때 머리를 깎어. 마지막에 깎아버려. 끝날 때 다시 정리해서 새로운 것이 그 기간에는 머리를 안, 깎지 않고 있다가 마지막 끝날 때 깎어. 그래서 쭉 보시고요. 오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어, 육 절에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고, 그냥 시체를 만지면 안 돼. 시체를. 근데 삼손은 시체를 만졌죠. 시체. 어, 짐승 사자가 뭐 만진 거 그러잖아. 꿀을 먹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칠 절에 보니까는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을 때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고, 부모가 죽어도 몸을 만지면 안 된다. 부모의 시체를, 어, 어머니 몸을 부모님 몸을 갖다가 아우 슬프다고 막 만지면 안 돼. 만지지 못하는 거예요. 쭉 보시고요. 만약에 더럽히면은 구 절에서 십 절 보니까는 그 다시 회개의 어떤 제사를 드리고 풀어야 돼. 만졌다가는. 쭉 보시고요. 그리고 그때 여기 십이 절 보니까는 몸을 더럽힐 때 그동안 했던 것은 기간이 무효가 돼. 그동안 일 년 동안 했는데 더럽혔어. 그러면 만약에 십 년 동안 서원했어. 예. 그러면 일 년 동안 했는데 더럽혔어. 그러면 일 년 동안 한 것도 무효. 다시 시작해야 돼. 무효 되는 거 무효. 그리고 십일 삼 절에 보면은 이제 나실인이 끝날 때가 있어요. 여기 보면 나실인이 보면 이러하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날이 차면 하면은 이제 나실인이 이제는 평생 나실인도 있고 육 개월 나실인도 있고 일 년 동안 나는 하겠다 해도 있어. 근데 그 기간이 끝나면 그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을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기 제사를 드리고 끝내. 십사 절에. 십사 절에. 그리고 십팔 절에 제사 쭉쭉 내용이 나오죠. 십팔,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절. 그리고 십팔 절에는 어, 머리털을 다시 밀어.
그동안 머리털 긴 거 있죠? 다시 끝내. 머리털을 밀고 나실인이 끝나는 거야. 밀어야 돼. 내버려두면 안 돼. 그 기간 또 거룩한 것 때문에. 그리고 이제 제사장에서 어 이제 나실인을 치하해서 나실인 손에 두고 옆에 제사장 앞에서 이렇게 요제를 들고 제사 드리고 그 물건을 줘. 그리고 나서 이십 절에 보니까 마지막에 이제 그 후에 끝나면 포도주를 먹을 수 있어. 이십 절에. 그래서 이십일 절에 이는 곧 서로한 나실인이 자기 몸을 구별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헌물을 드림과 행할 법이며 이 외에도 심히 미치는 대로 하려니와 그가 서원한 대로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법을 따라 할 것이니라. 자, 여기 민수기 육 장이 나실인이다 하는 거죠. 자, 정리하겠습니다. 그래서 나실이란 뜻은 그 어원 뜻은 뭐냐면 바쳐진 자라는 뜻이에요. 바쳐진 자. 하나님께 드린 자가 되는 거예요. 나실인이죠. 나실인. 그 나실인이 되는 방법은 서원을 해서, 또 부모님이 어, 서원을 해서 부모님 서원해서 내 자식을 드리겠다면 되는 거예요. 우리 이사무엘 목사는 제가 어떻게 보면 신약시대의 나실인이 된 거예요. 제가 드렸어. 첫 아들은 주님께 오라 가지고 제가 드린 거예요. 예. 술 안 먹고 뭐 음? 담배 안 먹으니까는 포도주 같은 거 잘 안 먹으니까는 뭐 잘 되고 있는 거죠. 자, 그다음에 이제 어, 부모님의 서원, 또 본인이 서원, 그 기간은 평생 나실인, 오 년 나실인, 일 년 나실인, 이게 기간이 있다는 거 아시는 겁니다. 그래서 어, 사도 바울도 나실인이 서원을 한때 했어요. 사도행전 십팔 장에 십팔 절에 보니까는 그가 나실인이 아니었는데 내가 일정한 기간에 나실인에서 머리를 깎았다 겐그리아에서 그 나실인 서원을 한 거야. 나실인 서원. 왜냐면 그가 유대인의 이방인에서 사역자이거든요. 근데 이방인 유대인에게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 이방, 이방 유대인에게 한심을 섞기 위해서 그들이 동의하기 위해서 어, 같이 어떤 통하기 위해서 나실인에 들어가서 회당에 들어간 거예요. 사도행전 십팔 장에. 그래서 머리를 깎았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잠깐 동안은 나실인. 물론 그는 평생 나실인으로 삶을 살았죠. 그래서 삼손, 사무엘이 나실인이고 레갑 자손 아시죠? 레갑 자손. 예레미야 삼십오 장이니까 이, 이들은 족속이 지파 자체가 족속 자체가 바로 나실인의 지파, 족, 족속이에요. 지파라기보다 족속이에요. 족속. 한 부족이 전부 나실인들이에요. 그래서 레갑 족속이 예레미야 삼십오 장에 나온, 나중에 한번 펼쳐보시고요. 그 다음에 사도 바울, 그 다음에 이제 어, 예수님도 나실인이에요. 히브리서 칠 장 이십 절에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흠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계신지라. 그래서 예수님도 나실인입니다. 그래서 이 나실인이라는 개념을 이제 통칭하면은 일단 거룩하고 흠이 없고 더러운 것이 없는 사람이 나실인이 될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우리도 여러분이 더럽지 않, 더럽지 않고 깨끗하고 흠이 없고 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어? 이렇게 서원하고 주님의 일을 하면은 거룩한 나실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면은 이제 지금 이 시대는 전부 다가 이 시대는 누구나 거룩한 나실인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되기를 원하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에게 그런 축복을 주셨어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의 오 절에 보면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누구나 여러분이 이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거룩한 삶을 하고 성령 충만하면 나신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몇 가지를 정리하면은 첫째 이제 우리가 사명이 있는 사람이 돼야 돼. 사명. 그다음에 거룩한 영적 삶을 살아야 돼요. 그리고 성령을 받고 그분의 인도를 따라가면 나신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이 생각을 해봤어요. 아까 그 어, 십삼 장 민, 사사기서 십삼 장 이십오 절에 한번 살펴보세요. 요게 좀 의미가 있어요. 사사기서 십삼 장 이십오 절을 보시면서 이거 하다가 오면서 제가 설교하면서 새벽에 집에서 오면서도 이걸 묵상했는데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뭔가 오면은 깊이 묵상을 해야 됩니다. 십삼 장 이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소라와 에스다올이 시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였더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 여호와의 영이 움직이는 사람, 이게 나실인이거든요. 근데 생각을 해봤어요. 지금 나한테 하나님의 여호와의 영이 움직이기 시작하는가? 그 움직인다는 말은 뭔가 일을 하려고 하시는가? 나를 통해서 성령이 역사하는가 하는 것을 생각하는 거예요. 생각해봤어요. 어, 나이가 많으면 역사하지 않을까? 넌 이제 쓸모가 없겠다 그러면 역사하지 않겠죠. 그렇지? 근데 생각해봤어. 중요한 건 뭐냐면 비전이 있는 사람들은 역사를 해요. 하나님의 비전은 뭐냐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이루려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면 성령 역사하는 거예요. 우리가 슬픈 건 뭐냐면 하나님이 더 이상 그 사람에게서 일하지 않는 것이 슬픈 거예요. 생각해서 주님 나를 지금도 어, 이정원이 그동안 일 잘했어. 이제 정리할 때가 됐어. 아니면 더 쓸만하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 성령이 이제 끝났으면 내가 비전이었으면 하나님 역사하지 않겠죠. 근데 아직까지 제가 쓰임 받기를 원하고 또 쓰일 거예요. 제가 요즘 어저께 노회 목사님들을 만났거든요. 근데 그 목사님들이 음, 그 좀 좋은 사람이 많아요. 젊은 목사들. 어, 저보다 좀 아리, 나이가 어리지만은 우리 교회 관심이 많고 우리 교회에 많은 응답을 하는 거에 대해서 배우고 싶어 해요.
그래서 목사님 모시고 한번 세미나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얘기해 왔어요, 저한테. 그래서 그래, 그러면 사모님들은 사모를 모아서 한번 해보자 했는데, 그럼 목사님 언제 날짜 잡을까 하다가 글쎄 요새 바쁜데 십이월 달에 글쎄 한번 잡, 잡으려는데, 이제 그분들이 이제 뭐냐면은 그 이렇게 제 마음이 와요. 너무 좋은 사람들이라 가지고 사람 보니까 신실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들을 좀 돕고 싶어요. 각자 목회를 하고 있어요. 잘 하고 있는데 우리 교회에 주셨던 어떤 제자 훈련이잖아요. 이걸 좀 주고 싶어요. 그러다 그랬어요. 그러지 말고 일월 달에 우리 일대일 학교 하니까는 한번 사모님들 모시고 오라. 그래서 많이 오게 하지 말고 몇 명만 오게 해서 어, 노회 백오십 개가 있거든요. 팔십 퍼센트가 개척교회예요. 잘 안 돼요. 큰 교회들 몇 개 있는데. 그래서 그, 그 목사님 교회를 바꾸고 싶어요, 제가. 참 불쌍해. 목사님들이 복음을 모르고 제자를 몰라요. 그런데 한 번에 한번 또 오해할 수 있고 비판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증거를 먼저 보여야 돼. 그래서 제가 그렇지 말고 다섯 명 정도, 여섯 명 정도 한번 모르겠어 올지 안 올지 모르지만 어, 그렇게 제안을 했어요. 했더니 그럼 그때 우리 자기들 와이프를 사모님 데리고 오겠다고 우리 교회에. 그래서 훈련을 받아보라 하는 거예요. 물론 다른 분들은 모르겠어요. 했더니 차 타고 오면서 어떤 분이 어 좋아요, 저도 껴주세요 막 그런 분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걸 보면서 뭐냐면 하나님이 아직도 우리를 그런 거를 일으키시는 거 보니까 하나님이 쓰시는가 보다라는 생각을 잠깐 했어요. 중요한 게 뭐냐면 그게 이제 그렇게 될지 안 될지 우리가 모르겠지만 어떤 간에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 되셔야 한다는 거지. 할렐루야. 어떻게 쓰든 간에 뭔가 하나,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움직이시는구나. 아, 이런 것도 하나님의 영이 움직여가지고 이런 이루시는구나 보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이 이게 하나님이 너 끝났어가 아니라 여러분이 하나님께 쓰임 받는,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에게 임하고 움직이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다는 거지. 지금 드디어 지금 사무엘, 삼손에게 지금 일하기 움직이기 시작했죠. 그렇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오면서 내가 묵상해서 주님 나를 쓰시려나? 하나님 영이 움직이지 않으면 이게 가장 슬픈 거예요. 그냥 여기 이걸 끝나는 거예요, 목회가. 현상 넌 됐어. 이제 이전까지 그동안 너를 내가 움직여서 썼는데 너 비전도 없지 꿈도 없지 내가 끝이야 하는 것하고 쓰임 받는 거 다르죠. 그래서 제가 생각했어요. 비전이 있어야 돼. 우리 하나님의 뜻을 잡아야 돼. 그러면 쓰시지만 비전이 없으면 안 써. 그리고 늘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돼. 그리고 그동안에 쓰임을 받는 걸 보고 순종을 하면은 걔가 나의 말을 잘 듣네 하면은 쓰이지만 순종 안 하면은 쟤는 말도 안 들으니까는 쟤한테 떠나야지 이러면 끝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이 아침에 이 시대에 우리는 누구나 다 누가 될 수 있어요? 나신이 될 수 있다. 그래서 비전을 잡아라. 그리고 성령 충만함을 살아라. 그리고 여러분들 순종하는 마음을 가지고 성령 인도를 따라 움직여라. 그러면 주님이 쓰신다 하는 거.
그래서 오늘 여러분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거룩한 나신이 되어서 현장을 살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종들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말세는 다 남정여정에게 성령을 부어주시다니까 성령이 움직이는 사람이 되셔라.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의 영이 움직이는 사람, 거룩한 나실인이 오늘 삼손을 부르신 것처럼 우리를 부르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이 땅에서 쓰임받고 이 땅에서 멋있게 거룩한 이 시대 이십일 세기 신약시대의 나실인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아버지 앞에 쓰임받고 살다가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제 끝나지 말게 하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 가는 그 직전까지 마음껏 주님의 일을 하다가 갈 수 있도록 항상 어, 낙심하지 말고 한계 저울질하지 말고 비전을 갖고 늘 거룩한 인도를 따라서 움직여서 주님이 순종하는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행복이고 이것이 우리의 영광이고 이것이 우리의 기업이고 이것이 우리의 축복임을 믿사오니 오늘 여기 새벽에 나온 분들을 하나님이 써 주시옵소서. 예, 직분을 받았습니다. 직분을 받고 쓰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직분을 받은 것은 쓰시겠다는 의미입니다. 아버지 오늘 다 쓰임 받고 멋있게 인생 살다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예물종들을 드린 예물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의 간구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되 차고 넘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